네, 안녕하세요. Melon Mask입니다. 오늘은 톨스토이의 가장 대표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톨스토이 하면은 바로 이 작품을 떠올릴 수밖에 없을 거고 워낙 유명한 작품입니다. 안나 까레니나, 이 작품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저는 뭐 세계문학을 되게 어, 읽기 시작한 게 작년 하반기부터 읽기 시작했어요. 한 일 년 정도 됐죠. 뭐 그 사이에 많은 책들을 읽지 못했습니다. 워낙 문학, 세계문학 자체가 생각보다 재밌긴 했는데 뭐 사실 엄청 가볍지는 않기 때문에 빠르게 읽지는 못했는데, 무엇보다 안나 까레니나 되게 유명한 작품이고 뮤지컬이나 영화화도 많이 됐지만 그 사람들이 스토리는 많이 알고 있지만 실제 원전을 읽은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워낙 방대합니다. 톨스토이 이제 안나 까레니나가 지금 여기 열린 책들에서 나온 책을 저는 읽었는데 열린 책들로 상하로 돼 있어 되게 두꺼워요. 손에 한 손을 잡으면 잡힐, 잡힐 정도로. 그 다음에 문학동네로는 일, 이, 삼 권 세 권이 되어 있고 당연히 민음사로도 세 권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세 권 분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반 가벼운 책들, 뭐 기욤뮈스 제가 책을 리뷰를 많이 남겨드렸는데 그런 책들 네 권 정도의 분량이라고 하시면 돼요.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책을 사실 쉬 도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뭐 어찌됐든 제가 어제 이제 서점을 갔었는데 그 씨에스 루이스라는 분이 우리에게는 아주 그 나니아 연대기라는 작품 아시죠? 영화, 영화를 아마 거의 보셨을 거예요. 원본을, 이것도 원전을 보신 분은 거의 없을 건데, 나니아 연대기라는 그 책을 쓰신 분이거든요. 이분이 사실은 이제 작가죠. 근데 이분이 또 엄청 유명하신 게 매일 일곱 시간, 여덟 시간을 책을 탐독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분이 거의 이제 물아일체가 아니고 책아일체 하신 분이신데, 이분이 이제 책 읽는 삶이라는 책을 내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분 이미 고인이시죠. 그래서 정확히 얘기하면은 이분이 썼던 편지나 에세이에서 발췌한 글들을 엮어서 출간한 책이에요. 뭐 그래서 사실은 뭐 편지 일부분은 발췌, 전, 또 전문도 아니에요. 그래서 드문드문 끊기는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좀 애매한 부분들이 좀 있긴 있어요. 근데 이분이 레오 톨스토이라는 이제 제목으로 어, 편지, 친구한테 편지를 썼던 그 내용을 발췌를 하나 했었는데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저는 약간 아, 톨스토이? 루이스가 톨스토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지? 저 또 톨스토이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뭐 해봤자 <laughs> 그 가장 유명한 안나 까레니나 부활 정도 읽었고, 단편인 갑자기 제목이 생각 안 나요. 단편까지 읽었었는데 두 개 정도 읽었었는데 톨스토이에게도 철학이 저랑 좀 맞는 것 같아서 좋아를 합니다. 일단 루이스가 레오 톨스토이에 대해서 어떻게 썼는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편지를 쓴 뒤로 내게 있었던 가장 흥미로운 일은 전쟁과 평화를 읽은 것인데, 이로써 소설을 보는 내 관점이 완전히 달라졌다네. 여태까지는 늘 소설을 약간 위험한 종류로 보았지. 문학 전반의 건강에 위험하다는 뜻일세. 소설은 강한 이야기 욕구, 가로 열고 결말을 알고 싶은 견딜 수 없는 궁금증을 불러일으키는데, 나는 이 욕구가 필연적으로 해를 끼친다고 생각했네. 더 낮지만 덜 불가항력인 다른 종류의 문학적 즐거움을 볼 줄 아는 안목을 짓밟는다고 말했어요. 또 독자를 통속적 부류와 지식인 부류로 비참하게 갈라놓는 현상도 나는 다분히 소설 읽기가 증가한 탓이라고 보았네. 통속적 부류란 책을 처음 읽을 때부터 그저 이야기 욕구가 학습된 탓에 더 나은 즐거움을 볼 줄 아는 자신의 안목을 지레 말살해버린 사람들이지. 그런데 톨스토이가 이 책에서 그 모두를 바꿔놓았네. 여기까지가 이제 친구 아서 그리브즈에게 보낸 편지라고 합니다. 천구백삼십일 년 삼월 이십구일 날 쓴 편지고요. 사실 저는 이 글을 처음 읽고는 무슨 말인가 싶었어요. 사실 두세 번 한 읽고 나서 아, 어떤 뜻인지 그나마 미루 짐작할 수가 있었는데요. 그 루이스는 문학 중에서 소설을 되게 경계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문학은 줄거리, 이야기거리를 뛰어넘는 그 무엇인가가 있는데, 소설은 자칫 이야기에만 집중하게 만드는 경향이 있어서 문학의 다른 위용들을 보는 안목을 해치는 경향성이 있다는 말인 것 같아요. 아마 루이스가 기욤 뮈소의 소설을 읽었다면 경악을 금치 못했지 않을까 짐작합니다. 그래서 결론이 어떻게 되는 거야? 주인공 어떻게 되는 거야? 라는 호기심을 충족시키려다가 기욤 뮈소가 묘사해 놓은 배경들을 설렁설렁 읽었던 <laughs> 기억들이 꽤나 납니다. 지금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루이스가 말한 이야기 욕구가 이게 아닐까라는 이제 짐작을 해보는데요. 그런데 이제 그 루이스가 전쟁, 톨스토이의 전쟁과 평화를 읽고는 그 편견을 완전히 바꿔 놓았다라고 이제 쓰고 있어요. 사실 이 편지의 뒷부분이나 이 그 앞부분이 정확하게 없어가지고 제가 해석하기에는 이렇게 읽혀요. 어, 톨스토이는 전쟁과 평화라는 소설을 통해서 독자의 이야기 욕구를 잡는 동시에 문학작품의 위용마저 지켜내고 있다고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야기가 어떻게 되지? 라고 스킵하기에는 톨스토이가 곳곳에 배치한 어떤 문학적 장치들, 아직 저는 안 읽어봐서 잘 모르겠지만 그게 문체일 수도 있고 역사적 배경일 수도 있, 지식일 수도 있겠죠. 이 아주 뛰어나다는 의미로 보입니다. 자, 그, 그러면서 이제 다음 작품은 제가 민음사 기준으로 무려 네 권으로, 기욤 뮈소로 따진다고 하면은 한 여섯, 일곱 권 될 겁니다. 구성된 톨스토이의 전쟁과 평화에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제 그에 앞서 가지고 아, 톨스토이의 이제 안나 까레니나에 대해서 읽었으니까 어, 이제 리뷰를 남겨보려고 그래요. 아, 톨스토이를 다시 한번 집어들게 하, 했던 어떤 계기가 이제 루이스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안나 까레니나 읽은 지 몇 개월이 지났지만 오디오북 리뷰로도 추가로 좀 남겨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안나 까레니나 어, 총 세 권으로 구성된 어, 장편이지만 그 꽤 오랜 기간인 삼 개월을 함께 했습니다. 중간중간에 다른 책들을 읽긴 했지만 꽤나 오래 손에 붙들고 있던 작품입니다. 읽게 된 계기는 톨스토이가 칠십일 살에 쓴 부활, 어, 천팔백구십구 년에 부활을 완성했으니까 그의 나이 칠십일 세였고 천구백십 년에 작고했으니까 그의 나이 팔십이 세에 작고를 했습니다. 부활을 읽고 톨스토이가 지향하고자 하는 삶의 방식이 제 마음에 쏙 들었고 그의 다른 작품들도 한번 읽어보자 라는 이제 마음이 생겨서 했습니다. 부활에서 톨스토이에 대해 좋은 인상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안나 까레니나의 주제 자체가 제게는 몹시 거북했습니다. 주제는 불륜이죠. 남편이 있는, 있는 여자인 안나가 독신인 브론스키와 바람난 이야기. 이가 이 책의 주제입니다. 대문은 톨스토이는 왜 이런 주제를 선택했을까? 불륜 이야기가 어떻게 손에 꼽히는 고전의 대열에 둘 수 있었을까? 하기사 뭐 인간의 모든 감정, 이야기를 담아내는 것이 문학이니 이런 질문 자체가 어불성설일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면서 거북스러운 마음을 이겨내고 책을 펼쳤습니다. 막상 펼쳐진 안나의 시작은 생각보다 재미있었습니다. 소설의 가장 큰 두 축은 안나의 이야기와 레빈의 이야기입니다. 안나는 결혼한 여자로, 레빈은 아직 결혼하지 않은 남자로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레빈이 키티에게 고백하는 장면이 소설 초반부에 나옵니다. 사랑에 빠진 남자의 모습을 무려 백사십사 년, 그러니까 안나 까레니나가 천팔백칠십칠 년에 완성됐으니까 백사십사 년이 흐른 지금에 살고 있는 제 마음을 말 그대로 똑같이 반영하고 있어서 생각 진짜 놀랐습니다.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시에 레빈은 자신의 심장이 뛰는 것을 느끼며 동물원 입구에서 새는 썰매를 세우고 입구에서 세르바츠키가의 사륜 여행마차를 보았으니 그곳에 가면 틀림없이 그녀를 만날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언덕과 스케이트장으로 가는 길, 좁은 길을 따라 걸어갔다. 중략하고 당황하지 말고 침착해야 한다. 지금 뭐라는 거야? 뭘 어떻게 하자는 거야 넌? 잠자코 있어 바보. 그는 자신의 심장을 향해 외쳤다. 그녀는 한 부인과 이야기하면서 스케이트장 건너편 끝에 서 있었는데 그녀의 복장이나 자세에서 특별히 눈에 띄는 것은 없어 보였다. 그러나 레빈에게는 이러한 군중 속에서 그녀를 찾아내는 것이 쐐기풀 속에서 장미를 찾아내는 것처럼 쉬웠다. 모든 것이 그녀로 인해 빛나고 있었다. 그녀는 주위의 온갖 것을 환하게 비키, 밝히는 미소였다. 레빈에게는 이들 모두가 거기에 그녀 가까이에 있다는 이유만으로도 선택받은 행복한 사람들처럼 보였다 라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고백을 하려는 그 순간순간의 미묘한 감정선 또한 톨스토이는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계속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는 생각했다. 이게 바로 인생이다. 이게 바로 행복이다. 함께라고 그녀가 말했다. 함께 타요라고. 지금 이야기 버리면 어떨까? 아, 그러나 난 지금 정말 행복하니까, 행복만으로도 행복하니까, 아, 희망만으로도 행복하니까 어쩐지 이야기가 두렵네. 그런데 만일, 아니, 이렇, 그러나 얘기해야 된다. 해야 한다. 해야 해. 약한 마음을 쫓아버려야 한다. 이, 뭐 이런 문장, 이런 문장 나와요. 이런 문장들은 정말 수없이 등장을 합니다. 마치 톨스토이가 제 마음속에 들어와서 어, 제 생각을 그대로 움켜 적은 듯한 묘한 기분이랄까요? 실제로 키티에게 고백하려는 레빈에게 저는 완전히 동화되어 실제로 심장이 터질 지경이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키티는 이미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서 레빈의 청혼을 거절합니다. 그 사람이 바로 브론스키. 미래가 창창한 데다 외모까지 훤칠하여 모든 것을 다 갖춘 남자. 레빈은 질투에 사로잡히지만 어찌, 어찌, 어찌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물러납니다. 하지만 그 브론스키가 사랑에 빠진 존재가 있었으니 바로 우리의 주인공 안나 까레니나. <laughs> 거부할 수 없는 매력의 소유자 안나. 안나도 브론스키를 처음 본 순간 운명적인 사랑을 직감합니다. 당연히 그 둘은 사랑에 빠집니다. 레빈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레빈은 다시 한번 뭐 안나에게 브론스키를 빼앗겨 실의에 잠긴 키티에게 다시 한번 청혼을 하고 결국 결혼을 하게 됩니다. 역시 열 번, 열 번 찍어야 되나요? <laughs> 뭐 여기까지가 겨우 이제 겨우 일 권의 내용입니다. 나 그럼 남은 이 권, 삼 권에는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 개인적으로 어떻게 보면 지금도 윤리적으로 올바르지 못한 선택을 한 안나에게 대문호인 톨스토이는 어떤 결과를 부여할까? 무, 무척이나 궁금했었습니다. 삼 권으로 구성된 장편 중간중간에 크게 소설의 주된 이야기와는 별로 연관이 없어 보이는 내용들이 꽤나 등장합니다. 당시 사회 이슈에 대한 어, 상류 사회 간의 담론 비슷한 것도 말입니다. 뭐 다른 이야기야 그나마 복선의 형태로 어, 어느 정도 이해가 되었지만 그런 담론들은 책을 다 읽고 나서도 별다른 연관성을 못 찾았는데 작품 해설에서 어느 정도 답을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톨스토이 가문은 어린 시절부터 매일 일기 쓰기를 한 것으로 되게 유명합니다. 톨스토이도 죽기 직전까지 일기를 썼다고 합니다. 그런데 안나 까레니나를 쓰는 기간 천팔백칠십오 년부터 천팔백칠십칠 년 무려 삼 년간에는 일기 쓰기 중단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가 보고 듣고 겪은 모든 것들이 고스란히 원래는 이제 일기로 표출해야 할 내용들이 안나 까레니나라는 소설 속으로 녹아들었다고 보는 것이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그제서야 뭐 고개가 어느 정도 끄덕여졌습니다. 그게 그 역자 후기에 나오거든요. 작품 해설에.
어, 사실 이 부분에서 전 톨스토이의 저 섬세한 심리 묘사는 어떻게 가능했을까라는 스스로의 질문에 대해서도 실마리를 좀 찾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매일 수많은 생각에 휩싸이고 수많은 감정에 사로잡힙니다. 어떤 날은 오랫동안 어, 준비했던 자격증에 합격했다는 소식에, 소식을 듣고 뛸 듯이 기뻤다가도 또 어떤 날은 오래 사귀었던 연인에게 갑작스럽게 이별 통보를 받아 죽을 듯이 힘들기도 하다가도 또 어떤 날은 무료하기 그지없는 날도 있습니다. 그 모든 생각과 감정들을 톨스토이는 아마도 매일 일기장의 기록으로 남겼을 겁니다. 자, 여기서 교훈은 여러분도 매일 일기를 쓰시면 톨스토이만큼은 아니더라도 그의 발 뒤꿈치 수준의 글은 쓸 수 있습니다. <laughs> 다시 돌아가서 그럼 결국 안나의 삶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중간에 수많은 우여곡절이 있지만 결국 안나는 자살로 생을 마감합니다. 약간 허망한가요? 사실 저도 약간 허망했습니다. 안나가 부도덕한 선택을 한 것은 맞지만 결국 자살이라니. 초반부에 말씀드렸던 소설의 두 축 중 하나인 레빈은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게 뭐 참회록까지 낼 정도니까요. 독실한 기독교인의 삶을 되게 중시 여겼던 톨스토이가 남자 주인공인 레빈을 무교로 설정했다는 겁니다. 레빈은 배다른 둘째 형 니콜라이의 죽음을 목도합니다. 결혼을 해서 그의 아내 키티가 첫 아이를 낳는 장면을 톨스토이는 지독하게 길게 묘사합니다. 마치 스릴러를 보는 느낌이라 할까요? 헤밍웨이가 그의 소설 무기여 잘 있거라 에서 주인공 프레더릭의 아내 캐서린을 추사를 하며 명을 달리하는 모습이 오버랩이 되더라고요. 헤밍웨이는 캐서린의 죽음을 통해 전쟁, 평화가 명과 암을 극명하게 갈리는 것이 아니듯 인생의 행복과 불행도 그처럼 무자르듯 잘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만, 톨스토이는 마치 키티가 출산을 하며 죽을 것 같이 묘사를 하면서 레빈에게 삶과 죽음의 경계를 간접적으로 경험하게 하여 본질적 신앙심이 무엇인지 깨우치게 하는 장치와 같이 활용합니다. 레빈 스스로 자신의 무교임에도 불구하고 그 순간 저절로 신을 찾으며 기도를 하게 된 자신의 모습을 회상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마치 저희와 같지 않나요? 그다지 신을 믿지 않은 저로서도 너무나 힘에 버거운 일이 발생하면 절로 신을 찾게 됩니다. 간절하게 기도를 합니다. 오 신이시여, 오 주여. <laughs> 그렇다면 신, 신앙심은 막다른 골목에 다다른 인간에게나 필요한 그 무엇일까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톨스토이는 안나를 통해서는 공성진학의 한 모습을, 즉 부도덕한 행위를 한 인간은 제 아무리 빼어난 매력을 가지고 있는 인간일지라도 고통스러운 결과를 맞이하고, 무교이지만 부지런하고 자신을 잘 소양하고 사람들을 도우려고 하는 레빈을 통해서는 종교의 본질을 보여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레빈의 독백으로 소설은 긴 호흡을 멈춥니다. 그 레빈의 독백을 한번 인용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앞으로도 나는 여전히 마부 이반에게 화를 내기도 하고 여전히 논쟁을 하기도 하고 부적절한 때에 내 사상을 드러내기도 할 것이고 여전히 내 영혼의 지극히 거룩한 곳과 남들의 영혼 사이에는 심지어 아내의 영혼과도 장벽은 쌓일 것이고 여전히 나의 공포 때문에 아내를 꾸짖게 하고 그것을 누이치게 치기도 할 것이고 여전히 내가 무엇 때문에 기도하는지 이성으로는 알지 못하면서 기도할 것이다. 그러나 이제야 내 삶은, 내 온 삶은 나에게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것을 초월하여 그 삶의 매 순간이 이전처럼 무의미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내가 나의 삶에 부여하는 의심할 나위 없는 살, 선의 의미를 지니게 됩니다. 이게 이제 문학동네에서 출간된 안나 까레니나의 삼 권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어떻습니까? 음, 레빈의 고백이 약간 고해성사 같기도 하고 마치 톨스토이가 기독교라는 신앙을 통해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주는 대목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았어요. 사실 뭐 삼 편의 소설을 읽으면서 많은 부분에 감탄을 금치 못했고 자주 그래서 멈춰섰고 심지어 어떨 때는 와, 이 빼어난 작품을 읽는 것 자체가 아깝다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까지 있었어요. 사실 어, <laughs> 솔직히 말하면 그건 이제 아, 너무 아직도 많이 남아서 포기하고 싶은 마음과 좀 혼돈될 때도 있었지만요. 어찌됐든 인간에 대한 심오한 통찰력과 그 통찰력을 어떤 숭고한 무엇을 통해서가 아니라 평범한 어, 범인인 우리의 일상에서 일어난 심리 상태를 집요하게 관찰하고 묘사하여 도달하려고 했던 대문호 톨스토이의 필력이 궁금하신 분들에게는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네, 오늘도 여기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 항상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